반갑습니다. 돈쌤입니다. 오늘은 새벽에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한 10여 분 전에 트럼프가 보복 관세를 하지 않은 국가에 대해서는 상호 관세든 보편 관세든 90일간 유예 기간을 주겠다는 발표를 하면서 지금 나스닥 기준으로 9% 정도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2500포인트 정도가 상승하면서 6점 정도 올라가고 있는데요. 기다리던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물론 철폐는 아니고 유예입니다. 근데 90일 동안이면 충분히 협상이 가능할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시장은 이제 환호를 하고 있는데, 저도 시장을 보면서 사실 맥주 한 잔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뉴스가 뜨니까 빠르게 준비를 하고 녹화를 하려다 보니까 제가 얼굴이 아직 빨개서 그냥 얼굴은 드러내지 않고, 사실 볼만한 얼굴도 아니니까 굳이 제 얼굴 나오는 건 중요하진 않죠. 그래서 빠르게 전달을 해야겠다 는 생각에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은 트럼프 쪽에서 뭔가 결단을 내렸고요. 중국보다는 미국 쪽에서 호재가 나왔습니다. 트럼프가 어떻게 보면 항복 아닌 항복을 한 것 같은데, 때마침 WTO가 그 트럼프의 결정이 좋은 결정이라는 식으로 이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관세를 하게 되면 두 국가 간의 상품 무역이 최대 80% 정도 줄어들 수 있고, 이렇게 되면 글로벌 실질 GDP가 장기적으로 7% 정도 감소할 수 있다는 이런 살벌한 보고를 내놓으면서 트럼프가 그냥 유예하면 뭔가 가혹 안 사니까 다 이러이러하니까 전 세계를 위해서 내가 조금 빼준다, 이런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 WTO가 동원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자, 일단 관세는 이 멈출 수 없는 두 남자 싸움입니다. 물론 지금 현재는 트럼프의 표정이 딱히 생각보다 전화가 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이번에 유예가 나오지 않았나 하는데, 시진핑은 트럼프의 방식대로 오히려 배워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의 협상 기술이라고 하면 초반에 좀 믿을 수 없다 하더라도 크게 판을 키워가지고 리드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다른 국가들은 딱히 보복 관세를 나서지 않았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하고 똑같이 50%도 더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뭔가 시간이 좀 부족해 보이는 트럼프의 마음을 좀 긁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오늘 이 유예 뉴스가 나오기 전에도 참 많은 뉴스가 있었습니다. 요즘엔 진짜 뉴스하고 가짜 뉴스의 경계가 모호하지 않습니까? 워낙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유예 뉴스가 나오기 전에 가짜 계정입니다. 가짜 계정. 가짜 계정에서 이런 얘기도 들었어요. 중국이 오늘까지 아무런 발표가 없으면 104%의 관세를 맞게 되는데, 그래서 중국이 별 말이 없으니 이제는 뭐 4%를 할 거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잠깐 돌기도 있습니다. 뭐 계정 보면 이제 눈치 빠른 분들은 아, 이거 낚시구나 하는 걸 아셨겠지만 이거 한동안 좀 돌았었어요, 텔레그램에. 지금 트럼프라면 프로가 아니라 400%도 할 수 있다, 이런 게 깔려 있다 보니까 이게 돌아갔겠죠. 그리고 트럼프에 관련해서 근거 자료는 없습니다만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말을 하고 해서 베센트에게 지금 와서 관세를 좀 빼기에는 너무 이게 가오가 안 선다. 그 관세는 이렇게 한 게 좀 실수 같다라고 얘기했다는 얘기도 도는데요. 이것도 근거는 없습니다. 이것도 근거는 없고 그냥 이런 뉴스들이 오늘 하루 종일 돌 정도로 시장은 관세를 놓고 좀 긴박했다라고 시장의 심리 상태를 잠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어떻게 보면 힌트가 될 수도 있었겠습니다. 지금 2시 42분 정도니까 한 3시간 조금 전에 트럼프가 참 지르기 좋다, 사기 좋은 시간이다 라고 했는데, 야, 이게 이 말을 믿었으면 지금 굉장히 좋았을 것 같네요. 트럼프의 리딩이 오늘 이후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 오늘만 놓고 보더라도 3시간 전에 사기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3시간 후에 관세 유예 뉴스를 내보내는 거 보니까 트럼프가 지지자들의 마음 상한 걸 좀 알고 있나 봐요. 그러니까 끝까지 자기를 믿는 사람한테 큰 선물을 주려고 미리 한번 언질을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참 이렇게 저렇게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죠? <laughs> 이거 어떻게 보면 주가 조작 아닙니까? <laughs> 어쨌든 다행히 빠지는 것보다 오른쪽으로 조작을 했으니 뭐 웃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트럼프가 이렇게까지 나오는 이유가 뭘까 하는 걸 보시면, 일단 뭐 미국 인터넷에는 중국이 반응이 없어가지고 트럼프의 이번에 Art of Deal이 이번에는 폐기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좀 많이 나왔었는데요. 일단 관세 얘기가 많이 나오는 거는 뭐 보시다시피 중국하고 미국하고 무역을 할 때 중국이 당연히 돈을 벌죠. 미국은 주로 서비스를 이제 수출하고 소비 시장이 대부분인 시장인데 서비스는 뭐 수출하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수출되는 서비스는 대부분 이제 유튜브나 빅테크 기업들의 서비스인데 중국은 구글도 안 되고 페이스북도 안 되고 다 아무것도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중국에서는 미국이 흑자를 볼 수가 없어요. 미국의 수출품이 갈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미국은 중국한테 뭐 어떤 부분에 있어서 가장 적자를 많이 보냐 했더니, 이거 글자 좀 작아서 힘드시겠지만 이게 IT 관련입니다. 뭐 이렇게 전부 다 이제 전자제품들이죠. 우리도 중국산이라면 이제 중국산 김치 이런 거 제외하고 <laughs> 거의 대부분 이제 IT 관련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를 좀 해결을 하겠다라는 건데, 입장은 어떤 거냐면 이게 우리나라와도 FTA가 맺어져 있고, 그리고 지금 이름이 USMCA로 바뀌어 있지만 나프타 같은 것도 캐나다랑 멕시코랑 돼 있는데, FTA라고 하면 우리가 그냥 직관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그냥 관세가 다 없는 거 아니야? 자유무역 아니야? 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고 우리도 미국산 쌀 이런 거에는 거의 관세가 500% 정도 됩니다. <laughs> FTA를 맺고 있었음에도 특정 관련해서는 관세들이 정해져 있고 그 외의 것들만 이제 비관세에 포함이 된 건데, 대표적으로 미국 관세 옹호론자들 얘기하는 게 지금 캐나다하고 멕시코 같은 데 다 자유무역인데 캐나다는 미국의 유제품에 대해서 200% 넘는 관세를 때리고 있다. 근데 미국은 캐나다 우유에 대해서 11%밖에 하지 않고 있다. 그리고 여기 쌀, 아까 말씀드렸죠. 쌀은 우리나라는 여기 빠져 있는데 일본은 150% 정도 되네요. 한국은 한 500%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데 일본 쌀이 미국으로 가면 관세가 또 4% 정도밖에 안 됩니다. 다 이렇다 보니까 솔직히 좀 억울하긴 이것만 놓고 보면 억울하죠. 근데 미국은 그 돈이 자기가 번 돈이 아니잖아. 찍은 돈이잖아. 그죠? 우리는 뭔가를 만들어서 돈을 버는 것이고 미국은 돈을 찍어서 돈을 버는 것이니까 이게 unfair하다고 보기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일단 표만 놓고 보면 아, 미국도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은 할 수 있겠는데요. 문제는 이 관세 전쟁이라는 게 두 번째라는 겁니다. 중국도 첫 번째 전쟁에서 배운 게 있겠죠. 첫 번째 무역 전쟁에서 중국이 대응했던 방법은 첫 번째, 위안화를 절하해서 관세가 10% 붙으면 환율을 10% 약화시키면 그게 또이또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좀 빠져나갔고, 그리고 미국 시장에 대한 관세니까 유럽이라든지 이제 다른 세계로 많이 다각화 시켰다는 거죠. 근데 그게 중국 입장에서도 바이든으로 바뀌었다고 해서 뭔가 이 관세가 다시 풀어지고 할 거라는 기대는 거의 없었기 때문에 바이든의 4년 동안에도 중국은 이걸 계속 해왔다는 거죠. 다각화를 계속하고 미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여왔기 때문에 지금 2018년 처음에 무역 분쟁을 받았을 때보다 중국은 뭔가 그러려고 한 건 아니지만 대비 아닌 대비가 좀 돼 있습니다. 대비 아닌 대비가 좀 돼 있고, 일단 여기서 보면 아까는 글자가 너무 작았으니까 이거 좀 큰 표로 좀 보시죠. 미국이 중국한테 가장 수입을 많이 하는 것들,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 이 파란색이 중국이 미국 외에 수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 수출하는 건 요 까만색이죠. 까만색인데 하긴 미국에서 중국 스마트폰 그렇게 많이 안 쓰이니까요. 그래서 그 외의 지역으로 많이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이 중국 외에서 수입하는 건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이제 다른 데서 수입하는 게 좀 늘어났고 중국은 미국 외에 수출하는 게 늘어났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적자를 많이 보는 이제 컴퓨터 부분만 하더라도 중국이 상당 부분, 이제는 미국보다 비미국 수출되는 게 더 많다는 거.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우리가 주가가 하락할 때 비중은 줄여놨으니까 똑같이 하락을 해도 손해 금액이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여기서 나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중국이 중간재를 많이 수입을 하지 않습니까? 특히 한국의 뭐 디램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도 에너지 같은 것들도 많이 수입을 하는데, 여기 또 옆에 표를 보시면은 파란색이 미국이 중국 외에 다른 곳으로 수출하는 거고요. 회색이 중국이 미국 외에서 수입하는 겁니다. 그럼 뭐 원유 거의 다 미국 외에서 수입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반도체 다 외에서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수출도 많이 줄었지만 수입 의존도도 많이 줄어 있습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뭐 이것도 어떻게 반대로 얘기하면 중국이 미국한테 보복 관세를 하기에 좀 불리해진 거 아니냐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근데 전체적으로는 중국이 무역 흑자기 때문에 여기가 이게 다각화된 거는 꽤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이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은 까만색 선이 그 중국 수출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이건 이제 반대로 미국 수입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에요. 그래서 중국이 2000년 초반부터는 빠르게 올라오죠. 빠르게 올라옵니다. 빠르게 올라오다가 무역 분쟁 이후로 이게 보시면은 미국으로 가던 이게 올라가다가 꺾이기 시작하죠. 꺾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려가 버린 것이죠. 요 파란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중국의 대미 수출 비중도 줄었고 미국의 대중 수입 비율도 같이 준 겁니다. 이 정도가 됐다는 요때는 20몇 프로 수준이었지 않습니까, 둘 다. 근데 그 상당히 내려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충격이 좀 줄어들 수 있다 것이고, 미국이 관세로 중국을 무기화하는, 중국을 압박하는 무기화하는 데는 화력이 좀 떨어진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차이인데, 예전에는 당연히 기업들이 자금을 조달할 때 중국이 당연히 금리가 비쌌죠. 당연히 그랬습니다. 근데 미국이 최근에 금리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미국 기준 금리하고 중국의 금리하고 보면 다릅니다. 중국이 훨씬 낮아요. 중국은 이제 예금이자 대출이자 뭐 따로 하는 영향이 좀 있었는데, 지금 중국은 경기가 안 좋아서 계속 금리를 낮췄지 않습니까? 근데 미국은 낮춘 게 이 정도예요. 그래서 기업들이 버티기에도 조금 예전보다, 예전에는 뭐 중국이 2017년 뭐 이럴 때는 중국이 훨씬 불리했지 않습니까? 훨씬 불리했는데 이제는 그 상황이 좀 반대가 돼 있다라는 거라서, 그 무역 전쟁이 지금 재발을 했는데, 이번에는 미국이 1기 때보다는 나름 준비를 하고 1기 때 실책을 보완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전반적인 환경이 1기 때보다는 좀 불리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베센트 재무장관이 하고 있는 게 어떻게든 장기금리를 좀 낮춰가지고 미국 정부의 이자 부담을 좀 줄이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은 이것도 공략을 해요. 이거 어떻게 공략하냐면, 중국은 지금 미국 채권을 많이 갖고 있죠. 이거를 팔아버리면 미국 금리가 올라갑니다. 지금 경기가 안 좋다고 침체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래서 겨우 금리를 10년물 금리를 밑으로 낮춰놨더니 그때 딱 500억 달러 정도 확 갑자기 집어던져가지고 금리를 확 튀게 하는 거죠. 지금까지 침체를 감수하면서까지 여기까지 금리를 끌어내린 게 말짱 도루묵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 문제도 발생을 해요. 중국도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물론 중국이 갖고 있는 모든 국채를 뭐 팔아버린다, 모든 미국채를 팔아버린다 이런 거는 제발 까먹기밖에 안 되지만 어느 정도 잽을 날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 아, 이 정도면 됐어 하면서 탁 던져가지고 다시 올려버리고 다시 내려오면 다시 올려버리고 이렇게 좀 골탕 먹이는 그런 작전도 실제 하고 있다. 실제 하고 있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500억 달러를 이제 매도를 해서 요때 금리가 갑자기 튀었던 어제 같은 경우만 해도 금리가 좀 제법 튀었었죠. 지금 미국이 관세로 무기를 쓰니까 중국은 자기가 갖고 있는 미국 국채를 가지고 금리 가지고 좀 괴롭히는 작전을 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중국 시장도 생각보다는 덜 충격을 받고 있는 듯한 모습은 뭐냐면, 물론 많이 빠졌습니다만 원래는 더 빠졌어야 되는데도 버티는 데는 지금 여기 나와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열심히 돈을 써가지고 그냥 중국 주식을 사서 우리 코스피 많이 빠지면 연기금이 사 모으듯이 지금 공산당이 철벽 방어를 하고 있다. 그래서 달러를 엄청 소진하면서 좀 버티고 있다라는 것도 좀 보도가 있었고, 정말 재밌는 사진인데요. 그 관세 전쟁을 하고 있으니까 러시아가 멀리서 구경하고 있다는 건데, 이게 심지어 러시아 대사관 공식 계정에 올라온 겁니다. 물론 뭐 미국 대사관 이런 건 아니고 케냐인데 어쨌든 <laughs> 대사관에서 아이고 잘 좀 싸워봐라 뭐 이렇게 올리는 것도 재밌긴 한데, 뭐 지금 유가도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러시아가 그렇게 싸움 구경할 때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것도 야, 이게 대사관에서 이런 것도 올리는구나 라고 해서 한번 가지고 와 봤고요. 근데 이제 오늘 유예 발표가 나오기 전에 베센트 재무장관의 인터뷰에서 꽤 눈에 띄는 문장들이 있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월스트리트는 지난 40년 동안 부유했습니다. 향후 4년 동안은 메인 스트리트의 차례입니다. 이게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색깔이에요, 사실은. 지금까지는 미국 경기 나쁘면 금리 낮춰가지고 아니면 뭐 양적 완화를 하든지 어떻게든 해서 그 주가가 올라가서, 그리고 그 주가 때문에 부의 효과로 경기가 좋아지는 뭐 이런 형태로 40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월스트리트는 부유해졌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 4년, 트럼프 행정부의 4년은 메인 스트리트, 메인 월스트리트 반대로 실물 경제를 담당하는 골드만삭스나 뭐 이런 거 말고 그냥 말 그대로 코카콜라나 일반적인 기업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 중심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 재무장관 생각이 이렇다는 것은 결코 무시할 수는 없겠다. 코로나 때처럼 그런 식으로 폭력에 가까운 통화정책 이런 걸 동원해 가지고 주가를 살리려고 하는 그런 생각은 크게 가지고 있지 않는 것 같다. 물론 뭐 망하게끔 두지 않겠습니다만은. 그리고 이제 베센트도 그 얘기를 추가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중국은 열심히 만들어서 팔지만 하지 말고 너희들도 좀 써라는 거죠. 이 사실 모든 문제가 이겁니다. 중국은 그냥 제조 패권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패권은 미국이 쥐고 있는데, 미국의 패권은 금융 패권과 그리고 이제 뭐 군사력 뭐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근데 중국이 그래도 이 정도까지 올라온 데는 제조업 역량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제조업 역량이 있다는 말은 열심히 만들어 팔고 돈을 안 쓰는 거지. 예전에 버냉키 의장도 그 얘기를 했어요. 실제 미국 경제가 별다른 문제가 없으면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10년물 금리가 3% 정도 돼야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 중국이 열심히 달러를 벌어가지고 그 달러를 가지고 자꾸 미국 채권을 계속 사니까, 어떻게 돼요? 채권 가격이 올라가서 금리가 프로가 적정인데 2%로 내려가요. 그러면 이거는 정책금리는 연준이 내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시장금리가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자산가격 부양효과가 생기는 거죠. 이것 때문에 버블이 생긴다. 결국 서브프라임도 이것 때문에 생긴 거다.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베센트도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의 과잉 저축이 미국의 경제를 병들게 하고 있다. 물론 그게 적당한 거는 미국이 원한 거지만 너무 가면 안 된다. 그래서 중국도 이제 돈을 좀 써라. 그러니까 중국도 하려고 하죠. 내수시장 살리겠다 막 하긴 하는데, 그게 내수시장 살린다 이렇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에요. <laughs> 말처럼 쉬운 게 아니고, 아무리 중국이 예전보다는 인당 GDP 같은 게 높아졌다 하더라도 지금 중국의 경제를 구조를 보면 부동산이 돌아가지 않고 수출이 돌아가지 않으면 이게 워킹할 수 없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예전부터 중국이 내수로 전환하겠다는 얘기 벌써 10년 가까이 됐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미국도 그 얘기를 한다는 것이고, 중국도 그래서 사라 이거죠. 중국이 좀 사야 우리도 공장을 좀 돌릴 거 아니냐, 이 얘기를 했다는 걸 전달을 드리고, 자, 트럼프는 관세는 정말 아름다운 단어다 라고 말을 했고, 오늘 비록 90일 유예를 했지만 유예이기 때문에 협상을 위해서 시간을 줬다. 내가 자비로운 관대한 마음으로 협상에 필요한 시간을 줬다. 관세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뭐 당연히 포기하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관세라는 것이 지금 팍스뉴스에서 재미있는 인터뷰가 있어서 제가 좀 가지고 왔는데, 한 전문가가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중국에다가 관세를 높였잖아요. 관세를 높였더니 특정 중국에서만 지금 나오고 있는 그 같은 게 수입하는 업체가 있대요. 근데 거기는 거의 독점이기 때문에 관세를 때렸더니 원래는 이게 26,000달러였는데 관세가 딱 지정되자마자 오늘 딱 지정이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가격이 14만 6천 달러로 올랐대요.
이거는 중국 업체들이 중국 아니면 살 수 없는 것들은 관세만큼 올리는 게 아니고 더 올려버리는 거지. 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런데 그 관세는 누가 내요? 직구해보신 분 아시겠지만 관세는 미국 소비자가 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비용을 중국이 그 비용을 내야 된다고 지금 피를 토하고 있는 건데 그게 가능하냐는 얘기지. 관세를 어떻게 파는 사람이 내요. 관세가 예를 들어 30%면 그 30%의 관세를 판매자가 낼 것 같으면 가격이 30% 더, 그 원가가 30% 싸져야 이익이 지켜진다는 건데 그게 이제 가능한 얘기냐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미 발효된 건 104%예요. 그러면 관세를 판매자가 내려고 하면 사는 사람한테 돈을 줘야 돼. 4%를 줘야 돼. 이젠 125% 줘야 돼. 그게 말이 되냐고요. <laughs> 말이 안 되니까. 이건 뭐 불가능한 문제고. 근데 재밌는 거는 중국이 를 맞는 데까지 생각보다 버티니까 미국이 마음이 급해진 거죠. 전화가 올 줄 알았는데 전화가 안 오는 거야. 그러면 당장에 문제가 생기고 아까 말씀드린 그 장난감 수입하는 업체처럼 가격이 너무 올라가니까 당황하는 일이 생기니까 그래도 대체할 수 있는 일본이나 한국같이 보복관세 얘기하지 않고 미국이 협상하자면 바로 사람을 보낼 수 있는 이런 국가들하고 먼저 빨리 협상을 나서자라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한덕수 권한대행이 통화를 했고, 그리고 이미 협상단이 출발을 했고 일본도 출발을 했죠. 중국을 배제하려고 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일본, 한국이 이런 데서는 또 장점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조금 해보고요. 또 게다가 미국을 또 압박을 한 게 저는 또 이거라고 봅니다. 중국이 안 움직인 것도 있지만, 그래서 일본하고 한국한테 조금 호의적으로 나온 것도 있지만, 이번에 여기 보시면은 EU하고 중국이 7월 달에 정상회담을 개최하겠다. 이 말은 뭐 어떤 거냐면 미국이 자꾸 이런 식으로만 나온다면 합의가 안 된다 그러면 그냥 유럽은 어쩔 수 없이 중국 쪽에 서겠다. 사인을 보낸 것이죠. 미국도 이걸 모를 리가 없습니다. 모를 리가 없어요. EU한테 관세를 부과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지 EU하고 완전히 멀어질 건 아니, 차라리 멀어지려면 중국하고 멀어져야지 유럽하고 원수돼가지고 좋을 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유럽도 이럴 거면 우리 헤어져 라고 나오니까 미국이 오늘 움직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걸 해석을 하면 어떤 거냐면 대공황 때 스무트 홀리로 가장 높은 관세를 매기고 나서 대공황을 겪은 이후로 50년 동안 한 번도 상원, 하원, 공화당은 다수당이 된 적이 없습니다. 그 정도로 과도한 관세로 인한 경제의 충격은 나중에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부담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대공황은 그 깊이는, 공황의 깊이는 뭐 연준의 미스가 있었겠지만 그만큼 또 길어진 데는 관세가 굉장히 컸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역사적으로 보면 물론 원하는 게 있어서 협상의 도구로 관세를 쓸 수 있고, 그리고 지금은 3% 정도밖에 되지 않았던 실효 관세를 어느 정도 높이는 것까지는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느 정도 용인이 가능하겠지만, 지금 현재 이야기하고 있는 이런 관세는 실효 관세가 20%가 넘어가고, 그리고 지금 중국 추가하겠다는 125% 정도의 관세는 WTO의 분석대로라면 미국과 중국의 상품 교역이 80%까지 줄어들 수 있고, 이게 결과적으로 글로벌 실질 GDP, 물가를 빼고라도, 그럼 명목은 더 많이 빠지겠죠. 그런데 그게 7% 정도 빠지는 거대한 경제 충격이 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원하는 거를 적당히 얻을 것 같으면 빨리 좀 봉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뭐 트럼프가 이번에 정말로 모든 거를 끝내려고 이런 식으로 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만은, 뭔가 진행되는 그림은 트럼프가 원했던 그림대로 가고 있지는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앞으로 이제 중국에게는 125%, 그 외 국가들은 유예, 그리고 유예되는 기간 동안 협상안이 나오면서 점점 좀 낮아지겠죠. 그러면서 또 다시 중국을 압박을 해서 중국한테 원하는 걸 받아내려고 하는 게 트럼프 행정부의 생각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시장은 계속 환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새벽 3시 5분 기준으로 나스닥이 상승률이 10%가 넘었습니다. <laughs> 나스닥 지수 상승률 10%가 넘었고, 오늘이네요. 국장의 시작도 조금 기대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갑자기 이런 뉴스가 나와가지고 새벽에 급하게 준비해서 녹화하느라 조금 두서가 없기도 했고, 이렇게 화면만 비춰가지고 좀 썰렁한 맛도 없지 않아 있는데, 좀 빠르게 출근길에 이 상황을 좀 들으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 빠르게 녹화를 했으니까요. 즐겨주시면 좋겠고, 지금 시장이 최악은 좀 지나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이제 투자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도 될 시기 올 것 같은데, 아직 그래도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 영상 구독 많이 해주시고, 보시다가 영상보다 빠른 소통을 원하시면은 설명란에 있는 오픈 채팅방에 오셔가지고 또 소통하셔도 좋고, 그리고 저랑 같이 함께 공부하면서 투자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으니까요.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가지고 말씀 주시면 어떻게 하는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기쁜 뉴스가 있어가지고 기분 좋게 전해드렸고, 이후에 또 어떤 뉴스가 나오면 또 역시 팔로우업해서 영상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